이대로 포기할 순 없어. 여기까지 오는 동안 흙탕물을 뒤집어 쓰기를 반복하며 악착같이 버티며 이를 악물고 걸어왔어. 하지만 마지막 한 걸음을 남겨두고 내가 노력한 모든 것들이 숲으로 돌아갈 처지에 놓여있다. 일단 흐트러진 마음을 추스리고 차분히 생각해보자. 등 뒤에서 스치는 발소리가 나를 미행하고 있구나. 이번 일이 잘못되면 우리가 노력한 결과가 전부 무용지물이 될 것이다. 일단 저자를 따돌리고 그녀를 만나봐야겠군. 저놈들이 우리의 계획을 눈치챈 것 같아요. 뒤뜰에 숨겨놓은 증거자료 하나가 사라졌어요. 조심하세요. 어떻게 알았을까? 혹시 우리 쪽에 저놈들이 심어놓은 첩자가 밀고를 한 것일 수도 있다. 그 사건이 일어난 현장을 다시 차근차근 둘러보며 첩자의 흔적이 있는지 찾아봐야겠군.
이 발자국 주변에 흐트러진 털뭉치들과 냄새가 묻어나는구나. 사건의 증거자료를 숨겨놓은 장소는 나와 그녀밖에 아는 사람이 없다. 그럼 이 발자국의 주인이 접자일 가능성이 높다. 단정은 할 수 없지만 의심이 간다. 엊그제 낮에 당신이 보이지 않아 한참을 찾았어. 그때 어디 갔었어?
전 그날 애기들 이유식 사러 시장에 다녀왔어요. 차가 막혀서 한참을 고생했어요.
주말도 아닌데 차가 막힐 일이 있나? 그리고 당신 어제 저녁에 다시 나가던데 어디 갔다 왔어?
그날따라 차가 막히더라고요. 차 안에서 얼마나 조바심을 냈는지 애기들 계속 울어댈까 봐서요. 근데 엊그제 급하게 시장에서 애기들 이유식거리 사느라 지갑을 가게에다 놓고 안 챙겨서 집에 온 거예요. 그래서 어제 다시 나가서 지갑을 찾아왔어요. 근데 왜요?
아니요, 그냥 물어봤어.
1년 전 고추 농사를 지어 풍년이 되어 한시름 놓았지. 마당에 고추를 널어 태양볕에 바짝 말려 천으로 정성껏 닦아 큰 포대에 넣어 창고에 저장해놨는데 어느 날 밤 도둑이 들어 큰 포대 하나를 훔쳐갔다. 그 놈을 잡기 위해 2개월간 여기저기 다니며 증거를 확보해놨는데 그 놈이 눈치채고 증거를 훔쳐갔다. 여기서 포기할 순 없다. 반드시 누군지 밝혀낼 것이다.
아까부터 저 멀리 수상 남자들이 아랫집 주변을 서성거리고 있다. 검정 옷을 입은 옷차림에 키가 큰 편이다. 아랫집 할머니 댁은 며칠 전 서울에 사는 막내 아들 집에 가신다고 했는데 왜 주인이 없는 집 주변을 서성거리고 다니는 거지? 설마 저 사람들이 농촌 마을마다 다니며 농작물 훔쳐가는 좀도둑일 가능성이 높다. 좀 더 지켜봐야겠군.
밭에 수상한 발자국이 찍혀있다. 시골 동네를 돌아다니는 검정 옷차림의 저 사람들이 왜 인적이 드문 시골 동네를 염탐하고 다니는 거지? 혹시 2개월 전 고추 한 포대를 훔쳐간 좀도둑놈들인가? 범인은 범인 장소를 다시 찾기 마련이지. 내 눈에 들어온 이상 빠져나가지 못할 것이다. 이 양반 일손도 모자란데 어디서 뭘 하고 다니는 거야? 감자도 개하고 밭을 갈아이 모종을 심는데 어디 간 거야? 애기들은 점점 커가는데 없는 살림에 돈 쓸 일은 많은데 그깟 고추 한 푸대 없어졌다고 저 난리를 피고 다니네. 그래, 내가 옆집 누렁이 댁에 팔아먹었다. 생활비는 쥐꼬리만큼 주면서 집요하게 따라붙기나 하고. 저놈들이 이곳까지 다녀갔군. 흔적이 남아있어.
중매선 아줌마가 부잣집 아들이라고 시가면 고생 안 하고 평생 호강받고 살 수 있다고 해서 시집왔더니 땅 명마지기에 집 한 채만 갖고 있었지. 그리고 시집 안 간 깐깐한 시누이까지 모시며 사사건건 내가 하는 일을 못마땅했어. 나도 할 말 많아. 고추 한 푸대 팔아서 애기들 옷 사 입혔지. 내 거 하나 산 줄 알아? 이날 이때껏 고생만 하고 자식들 보며 살았어. 시골 마을의 고추 한 푸대 도난 사건은 해프닝으로 끝이 났다. 빠듯한 살림이라도 산입에 거미줄 치랴.